오늘 말씀은 잠언 십구 장 말씀을 봅니다. 오늘 잠언은 성실함과 정직에 대하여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거짓에 대해서 엄중한 경고의 말씀을 반복해서 말씀하여 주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거짓되지 않고 정직하고 성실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일 절 시작을 하면서 가난하여도 성실히 행하라고 시작을 하고 있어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가난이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가난의 문제보다 정직하고 성실한가가 더 중요한 문제라고 보신다는 겁니다. 물질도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 문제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직하냐, 거짓되지 않고 성실하냐가 더 중요한 문제라고 하나님 보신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절 삼 절에 보면은 하나님 말씀이 없어서 미련한 사람들은 잘못된 길로 간다는 겁니다. 길을 굽게 하고 엉뚱한 길로 행하여서 자기가 화를 자초하면서도 자기가 잘못하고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오히려 그런 악한 모습들을 보여준다는 거지요. 정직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미련한 사람들은 자신이 가는 길을 알지 못하고 가는 거짓을 행하고 세상 사람들이 행하는 그런 길로 따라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재물로 많은 친구를 얻지만 가난하면은 친구가 끊어진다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그 비슷한 내용이 칠 절 말씀에도 또 나오고 있지요. 가난하면은 그 가족들에게도 친척들에게도 미움을 당하지만 또 역시 친구들이 다 떠나간다 이렇게 말씀해 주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재물이 많아야 되고 잘 살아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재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과 멀어질지라도 정직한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겁니다. 거짓되지 말라는 거죠. 거짓 증인이 되지 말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과 멀어지고 친구들이 떨어진다고 하여도 정직하여야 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 친구 사람들이 떠나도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지혜로운 사람이 그 영혼이 잘되고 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말씀하여 주는 거예요. 그것이 핵심입니다. 재물에 포인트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정직함이 있는 것이 초점인 것이죠. 그래서 오 절, 구 절 말씀에 반복해서 거짓말, 거짓 증인이 되는 그런 사람, 그런 거짓에 대해서 강력하게 경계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련하게 하나님의 말씀 없는 거짓된 언행으로 재물을 얻길 원하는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십이 절 말씀에 말씀하여 주고 있지요. 그래서 왕, 하나님의 사자 같은 노함을 얻는 사람이 되느냐, 풀이의 이슬 같은 은혜를 얻는 사람이 되느냐, 그것이 정직하냐 그렇지 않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 그 중요성을 알고 행하는 사람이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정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그가 정직한 사람인지 미련한 사람인지에 따라서 자기 개인과 가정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행할 것인가가 나타나고, 더 나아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복을 받게 되는지 저주의 자리에 나아가게 되는지 그 여부가 결정이 된다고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그래서 결론으로 말씀 가운데 거하라고 강력하게 권고를 하고 있죠. 말씀을 떠나게 하는 세상의 교훈들을 멀리하라는 겁니다. 세상의 교훈들은 재물을 얻기 위하여, 인기를 얻기 위하여, 친구를 얻기 위하여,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 위하여 거짓말하고 거짓 증언하고 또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처세술, 세상의 성공 비결들을 이야기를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을 떠나지 않도록 그 교훈들을 멀리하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거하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교훈은 자기 이익을 위하여 거짓을 행하는 것을, 그 망령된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을 한다는 거지요. 그렇지만 어떻게 된다고요? 마지막 절에 결국은 심판이 반드시 있을 거라는 거지요. 심판이 있고 채찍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사람답게 하나님을 기억하며 정직한 사람, 성실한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기준을 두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사람이 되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얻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 사람들은 성공을 위하여 모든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거짓도 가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성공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이 진정한 성공인 줄 믿사오니 저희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모습으로 이 세상 가운데 빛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믿음의 삶, 말씀 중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반드시 심판의 자리에 나아가게 될 때에 저희는 하나님께 칭찬받고 상받고 은혜 받길 원합니다. 하나님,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